오늘의 대결 과제는 쿠키 만들기입니다. 제시된 문제를 해결하면 오븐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문제를 해결하고 쿠키를 맛있게 만들어주세요. 쿠키를 만들기 위해 필요한 마지막 재료, 설탕. 지금까지 만들어진 반죽 16분의 3kg에 설탕 48분의 1kg을 더하면 전체 재료의 무게는 얼마인가?
난 쿠키는 처음 만들어 보는데.
내가 도와줄 테니까 너희들은 문제 해결하는 데 집중하도록 하렴.
쿠키를 만들기 위해 필요한 재료를 모두 섞었을 때 전체 무게를 구해야겠구나.
식으로 나타내면 16분의 3 더하기 48분의 1이야. 분모가 다른 분수의 덧셈이네.
통분하면 두 분수의 분모가 같아지니까 더해볼 수 있을 것 같아.
분모가 같은 분수의 덧셈 방법은 알고 있으니까 통분만 하면 쉽게 해결할 수 있겠다. 우선 공통분모를 찾고 통분해야겠지? 두 분모의 곱으로 공통분모를 찾아볼까? 두 분모는 16, 48. 16과 48의 곱은 768이니까 공통분모가 768이 되겠다.